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춘천에서 재미있는 공연을 보고 왔는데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여기는 남춘천역인데요. 맛집으로 입소문이 난 막국수를 먹으려고 남춘천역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식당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곳은 맛집일 뿐만 아니라 휠체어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이라서 선택했는데요. 식당도 깔끔하고 한옥 느낌이라서 전체적으로 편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아들과 함께 막국수를 주문했는데요. 춘천의 막국수가 왜 유명한지 알 수 있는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맛있다. 어때? 맛있어. 막국수를 맛있게 먹고 5분 거리에 있는 춘천문화예술회관으로 갔습니다. 춘천문화재단에서는 지역문화예술정보와 공연 및 전시 등 시민을 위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연 및 전시 예약은 홈페이지에서 예매를 선택하면 현재 진행 중인 공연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공연 또는 전시를 선택하고 날짜와 시간을 선택한 후에 관람 인원을 선택, 좌석을 선택 후에 각종 할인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중증장애인은 동반 1인까지 50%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공연장 도착! 춘천문화예술회관은 대형 공연장답게 장애인 관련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이동에 어려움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공연 관련 안내를 잘 해주셨습니다. 매표소에서 표를 받고 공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휠체어 좌석이 보였고 공연 무대가 보였는데요. 생각보다 무대가 넓고 대형 스크린이 있어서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공연 시작 전에 개그맨이 관객에게 선물을 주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선물 때문인지 전체적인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라서 뜨거운 반응과 함께 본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개그 공연은 관객과 함께 호흡을 하는 개그가 많아서 어린이들의 반응이 제일 좋았으며 함께 놀러온 부모들도 공연을 보고 웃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모든 공연이 끝나고 무대 인사를 한 명씩 하며 1시간 30분의 공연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가족과 함께 막국수도 먹고 개그쇼를 보며 춘천에서 문화생활을 즐겼는데요. 다양한 공연을 볼 수 있는 춘천문화예술회관에서 여러분도 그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